경기는 어, 지난 경기보다 현대건설이 좀 경기력에서 낫지 않은.
세트의 이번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시작합니다. IBK기업은행 승리하면 일 위로 올라가고 또 현대건설은 이제 다시 연패를 끊음으로써 도약을 또 노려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자신감이 조금 생긴 현대건설이기 때문에 받는 거부터 잘 받아서 마야라든지 양효진을 극대화시켜야 됩니다.
예, 오늘 현대건설은 리시브 라인 쪽에서 조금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아이비케이 네, 그렇죠. 황민경 선수가 지금 없기 때문에 사실 조금 불안한 요소가 있습니다.
네, 어나이의 두 번째 공격 시도가 어택 커버 박상미. 세 번째 공격 시도 성공하지 않습니다. 황연주 스파이크 건져 올립니다. 오늘의 네 번째 스파이크 성공하지 못한 어나이. 그렇다면 마야는 밀어넣기. 중앙에서 김희진 살짝 성공.
빈자리 잘 봤어요.
네,
지금 센터 공격수들이 서브를 넣고 들어올 때는 레프트 수비를 많이 한단 말이죠. 비교적 좀 수비가 떨어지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을 정확하게 공략했었던 김희진입니다.
네, 제가 현재 어나이의 스파이크의 개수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어나이의 컨디션 회복이 중요하거든요.
네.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팀의 많은 공격을 갖고 가는 어나이기 때문에 득점이 많이.
이 대 이 동점. 강력한 서브 김희진!
아, 서브에스예요.
서브에서 김희진! 서브 삼 위 김희진입니다.
네, 김희진 선수 도로공사전에서도 네 개의 서브 에이스가 있었거든요.
네,
아, 정말 코스 좋았고 두 선수 사이를 정확하게 겨냥합니다.
그렇죠. 네, 김희진은 어, 시즌 초반보다 지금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이 라운드 이후부터 몸이 올라오는 모습이고 이나연 세터와의 호흡도 완벽합니다.
네, 어렵 말 그대로 수지퀸 서브. 왼쪽 김주향, 고예림이 통하지 않습니다. 백토스 황연주 블로킹 김희진.
아, 나이스 블로킹. 김희진 선수가 손맛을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지금은 이다영 세터가 라이트로 줄 것을 미리 알고 있었거든요. 완벽하게 지금 크로스 대각을 막고 있는 김희진입니다.
그렇습니다. 블로킹은 오 위 김희진. 일 세트 표정이 일그러져 있습니다. 김주향은 역시 서브 범실 조심. 연속 서브 어렵게 받고 이번엔 가나요? 이번엔 끊습니다.
이나연 세터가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한 공격수를 믿고 가야 돼요. 공격수들도 한 번 때리고 다음 때리면 자신감이 없거든요.
네,
조금 더 공격수를 믿고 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최근 경기는 육 득점, 구 득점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트 맞고 들어옵니다. 직선으로요. 김주향. 어나이 빈자리. 양현진이 올립니다. 황연주도 빈자리. 양효진이 김주향에게 김희진 성공.
지금 김희진 선수 어려운 볼 잘 때렸어요.
네,
사실 볼 자체가 워낙 뒤에 있었기 때문에 강하게 때리기 어려웠거든요. 백목화 선수의 좋은 수비들 살려주면 괜찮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오 대 이 블로킹에 현대건설 앞섭니다. 다시 어나이, 김연견 리베로, 김주향
붙었어요.
여기서 블록아웃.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김희진.
이전에는 김희진 선수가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타점을 잡는 공격들, 파워풀한 공격들이 있었다면 올 시즌부터는 이렇게 블로킹을 이용하는 공격들, 각도 깊은 공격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김희진 오늘 육 득점째. 서브 에이스도 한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삼 득점째. 서브 황연주. 어나이가 그러나 김주향 멋진 수비. 양효진 하지만 김희진이 막습니다.
나이스 블로킹. 참 양효진과 김희진의 이 맞대결도 흥미진진할 수 있어요.
네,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고 높이도 상당하기 때문에 신경이 안 쓸 수 없거든요.
그렇죠.
이번에는 정확하게 오른손을 넣고 있었던 김희진입니다.
네, 사실 일 세트는 이러한 분위기로 끌려가는 현대건설이 따라 붙으면서 그 다음 세트 지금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김주향 선수. 네.
아이비케이는 여기서 분위기를 한번 바꿀 수 있는 공격이 나올까요? 김희진.
김희진 선수가 지금 들어가는 반대편으로 잘 때려줬고 김희진 선수가 팀을 좀 끌고 가야 돼요.
네. 네.
이렇게 안 될 때일수록 선수들이랑 합심해서 경기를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삼 세트 정지윤의 서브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김희진 선수가 삼 세트에는 라이트로 들어오고 김현지 선수가 센터로 투입이 되네요.
네.
김희진 선수가 도로공사전에서도 라이트에서 좋은 공격력이 있었고 어, 좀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는 이정철 감독은 김희진 선수를 또 라이트로 투입하는 모습이죠.
그렇죠. 세트 스코어는 일 대 일. 삼 세트 시작합니다. 정지윤의 서브. 김희진! 아, 이 득점은 또 의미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김희진 선수가 지금 타점을 확실히 잡아가는 모습이고 본인도 라이트를 들어갔을 때 좀 자신감이 있어 보여요.
네.
백어택에서도 좋은 모습이고
밝은 미소를 보여줬던 김희진입니다.
속도로 경기장에서 봤으면 좋겠고 몸 관리를 워낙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다음 좋은 득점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스파이크 끌어내고 있는 김희진.
이렇게 공격이 완벽하지 않을 때는 각을 잡는 것이 아니라 두 선수 사이를 촘촘히 메어줘야 되거든요.
네.
본인의 코스를 잡는다, 잡다 보면은 이렇게 블로킹과 블로킹 사이가 많이 벌어지거든요.
예. 김주향이 다시 투입됐고 백채림이 빠졌습니다. 날카로운 서브 잘 받았고 김희진 성공.
타점 높은 공격이에요.
네.
지금도 조금만 더 볼을 앞에 놓는다면 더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 볼 밑에 너무 많이 들어가는 김희진이기 때문에 본인도 좀 만족스러워하지 않고 있네요.
네. 이다영 서브 언아이를 향했습니다. 김희진 블로크 받고 득점.
사실 김희진이 라이트로 들어오면 언아이에게 부담이 좀 덜 되고요. 후위라든지 또 높은 공, 리시브가 안 됐을 때 결정력이 좀 있기 때문에 또 김희진이 라이트로 들어오면은 또 들어오는 대로 팀이 살아나는 모습이에요.
네. 디그할 때도 표정이 다양한데요, 박상미.
<laughs> 네, 웃으면서 쫓아갑니다.
<laughs> 예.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김희진.
사실 이날 세터는 김희진 선수를 많이 보네요.
네. 김주향 연속 서브. 김희진이 아주 빈 곳을 잘 봅니다.
지금 블로킹이 빈 것을 왼쪽을 잘 봤어요.
네.
리시브가 이렇게 흔들렸을 시에 언아이가 지금 컨디션이 아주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한 명이 더 필요했었는데 김희진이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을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김연견이 받고 속공으로. 그러나 이나연이 멋진 수비. 박상미 걸렸습니다. 그리고 때립니다만 김주향 또 걸립니다.
아,
김희진.
올라가는 타이밍 때마다 지금 손맛을 보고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현대건설은 다른 선수들이 블로킹 커버를 확실하게 해줘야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네. 공격성공률 삼십사 퍼센트 십팔 득점의 언아이. 짧게 들어갑니다. 김주향이 삼 단 처리. 박상미. 이동 공격 김희진 어깨 맞고 김희진 득점.
많은 패턴 플레이를 갖고 가고 있거든요. 사실 도로공사와의 경기 때 이나연 세터가 좀 단조로운 볼 배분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생각을 많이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지난 수요일 경기 이 도로공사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맞대결에서 도로공사는 정말 그때 승점 석점 챙긴 건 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날 만약에 승점 한 점을 챙기지 못했다면 확실히 처질 수 있는 시점이었거든요.
네. 중앙에서 김희진 성공.
이나연 세터의 볼이 높은 것인지 김희진 선수의 첫 스텝이 빠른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볼을 뒤에다 놓고 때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 기업은행은 블로킹 육 득점 포함한 십육 득점 양효진. 김희진의 이동을 하면서 득점입니다.
김희진 선수가 그냥 시간차를 때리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스텝을 쳤다가 오기 때문에 완벽하게 블로킹을 할 수 없었고요.
네.
각도를 확실하게 내고 있는 김희진이네요.
그렇죠. 강한 서브.